옛날에 신앙심이 신실한 한 성주가 있었습니다. 성주는 식사 때에도 감사할 줄 모르는 신하들의 불신앙적인 자세를 고쳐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동네에 있는 한 거지를 식사에 초청했습니다. 성주의 명령 따라서 아주 식사가 참 아주 만찬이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그 만찬의 자리에 거지가 온 것입니다. 와서 밥을 먹으니 얼마나 맛있습니까? 그래서 그냥 너무 맛있게 거지가 그 밥을 잘 먹었습니다. 식사를 마음껏 먹은 후에 거지가 한마디 감사한 말도 없이 핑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모습을 본 신하들이 화가 났습니다. 저런 은혜도 모르는 놈 같으니라고 막 그러면서 막 욕을 하고 막 뒤통수에 대고 막 혼을 낸 것입니다. 그러자 성주가 웃으면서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그대들도 거지와 다를 바 없어. 그대들도 모든 것을 거저 주신 하나님께 감사도 드리지 못하고 있지 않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본문 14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이렇게 시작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기 14절 말씀이 있고 자막에는 올리지 않았지만 17절 말씀에도 거의 똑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는 조금 다르죠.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14절과 17절은 내용만 조금 다르지 같은 의미의 말씀입니다. 14절 말씀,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키라, 지키라, 보이라, 이런 말씀들을 조금 쉽게 풀어보면 하나님 앞에 나타나라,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타나라. 왜냐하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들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항상 그 백성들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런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3대 절기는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입니다. 이 말씀에 대한 설명들은 조금 생략하고요. 간단히만 말하면 유월절은 자연스럽게 무교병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기도 오늘 본문도 그러는데 유월절은 해방절입니다. 출애굽의 그 날을 기념하는. 맥추절은 한마디로 말하면 첫열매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수장절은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의 의미와 맞닿아 있습니다. 한국의 추수감사는 대부분 미국의 추수감사 예배를 기억해서 예배드리는 어떤 그런 신앙적 의미들을 강하게 담고 있지만 실은 수장절의 의미가 추수감사의 의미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43년도 아니고 430년. 신앙적인 것들을 다 잃어버리기에 충분한, 아무리 선민 이스라엘 백성이어도 신앙적으로 다 까먹고 거의 그냥 무예 상태에 이르기에 충분한 어떤 그런 시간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구원의 역사를 주십니다. 그리고 모세를 들어 쓰셔서 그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는 일들을 이뤄내시죠. 그리고 하나님이 그 백성을 이끌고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셨는데 출애굽한 지 3개월이 되던 그날 시내 광야에 도착해 하셨고, 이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내산 위로 부르신 후에 그 유명한 십계명의 말씀을 주십니다. 출애굽 20장의 말씀. 그 이후의 말씀들 보면 기타 여러 법들을 막 주십니다. 출애굽 20장 너머에는 수많은 하나님의 계명 말씀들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23장에 이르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르게 되는데, 오늘 본문 말씀쯤에 하나님께서 오늘 맥추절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맥추절을 지킬 것을 명령하시는 그 말씀을 만납니다. 오늘 본문의 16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6절 한 목소리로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더 이어지기도 하지만 이렇게 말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은 맥추절의 의미를 묵상해 보도록 합시다. 맥추절은 보리 수확에 대한 것뿐만이 아니라 실은 첫 수확, 첫 열매를 거둔 의미도 있지만 그 내용을 깊이 들어가 보면 환난과 시련 중에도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하며 드리는 감사의 절기가 바로 맥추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맥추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해야 할 것들이 뭘까? 그것들을 몇 가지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감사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말 한문으로 풀어보면 느낄 감, 사례할 사, 감사입니다. 여러분 다 아는 얘기입니다. 조금 더 쉽게 표현하자면 신앙적으로 표현하면 이런 거죠. 감사란 은혜 받은 자들이 그 고마움을 느껴서 은혜를 주신 그분에게 사례를 한다는 그런 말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요, 감사합니다, 감사하세요, 감사를 잊지 말아야죠, 이런 얘기 얼마나 하겠습니까? 근데 신앙인 된 우리에게는 은혜 주신, 구원의 은혜 주신, 놀라운 생명의 은혜 주신 그 주님을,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감사에 보답하는 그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감사를 명령합니다. 명령. 옛날에는 명령조의 말들이 잘 들어주고 또 순종하고 이런 경향이 더 많았지만 요즘은요, 함부로 명령하기 어렵습니다. 대통령도 어렵습니다. 솔직히 명령조는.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함부로 명령해? 아니, 나 안 들어. 나한테 명령을 다해? 나 싫어. 사실은 그런 감정이 많은 시대예요. 근데 여러분, 성경 말씀 보시면 하나님은 감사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한번 살펴볼까요? 14절 말씀 보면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더니 더 나가면 15절, 16절 말씀들 속에 보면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이 유월절 얘기입니다. 누룩 없는 떡을 먹으면서 해방의 그 의미를 새겨가라는 거죠. 16절 말씀에도 보면 맥추절을 지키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런 말씀들 계속 지켜라, 하라 이렇게 명령하는 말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랬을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왜 사랑의 말씀처럼 청유형으로 권면하듯이 주실 법도 한데 왜 이렇게 강력한 명령조의 말씀을 하고 계실까?
감사는 잘 잃어버립니다. 우리가. 감사는 잘 안 하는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 잃어버리기도 하고 잘 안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으로라도 절기를 청하여 명령하고 계시죠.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함부로 막 명령하시는 것 같아. 나 기분 나빠. 이렇게 받으시면 하나도 은혜가 안 되고요. 하나님이 왜 명령을 하실까? 명령의 이면에는 뭐가 있을까? 종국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하나님의 명령의 의미. 성경을 보시면 복을 주시기 위한 명령. 여러분 믿습니까? 명령하시지만 하나님의 명령에는요, 결국에는 살리고 세우시고 은혜 주시고 복 주시기 위함. 오늘 본문의 모든 명령들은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려는 명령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경 말씀을 보시면 성경에 기억하라, 기념하라는 말들도 많습니다. 226번이나 나온다고 그래요. 세보지는 않았지만 통계에 의하면 그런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사건마다 명령하셨습니다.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기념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디 막 돌무더기 세워둬라, 돌비를 세워라. 여호수아 말씀 같은 데 보면 얼마나 많아요. 계속 그런 기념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십계명도 사실 돌비에 새겨서 기억하고 잊지 말라고. 내가 애굽에 너희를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계명 중에 계명 십계명도 돌판에 새기는 그런 의미, 기억하도록 명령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감사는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 첫째는 감사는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시편 100편 4절 말씀, 여러분 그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여기서 그의 문, 그 문은 하나님께서 계신 궁정의 문, 승리가 있고 응답이 있는 곳입니다. 그의 문으로 들어가는 우리들, 그의 문에 들어온 우리들, 하나님의 복 있는 삶, 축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감사는 더 큰 감사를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확실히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감사할 일이 더 많아지게 되어 있어요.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의 얘기를 여러분 잘 알죠? 한번 또 들려드리면, 별빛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해와 달이 필요 없는 영원한 천국의 빛을 주십니다. 그 유명한 얘기. 유명한 감사시 중에 시편 50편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 감사시가 있지만 시편 50편은 유명한 감사시인데 시편 50편 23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은혜로운 말씀 바로 앞에는 22절은 좀 안타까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건 읽어드려 볼게요. 시편 50편 22절 말씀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이 저주스러운 말씀이, 무서운 말씀이 22절에 있고 23절에서는 놀라운 감사의 축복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감사를 잊으면 망한다는 사실이 무서운 말씀. 감사라고 명령하실 때는 하나님이 복 주시려고 하는 것인데 우리가 그 감사의 의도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좀 고깝게 들으면 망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함께 따라해 봅시다. 감사는 하나님께 영광. 감사를 잊으면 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감사는 생물과 같습니다. 감사를 자꾸 말하면 감사할 일이 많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불평을 많이 하면 자연스럽게 불평할 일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상황에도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맥추절에 할 일, 감사로 첫 열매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첫 곡식을 거두면 먼저 임금님께 드렸습니다. 그것을 뭐라고 해요? 진상품이라고 합니다. 진상품. 요즘도 어디 막 지방에 아주 귀한 특산물이 나오면 대부분 하는 얘기, 옛날에 조선시대 때 이것이 임금님 진상품이었대요. 이러면요, 그냥 품질 보증이에요. 그런 거잖아요. 왜 진상품을 드렸을까? 백성들은 그것을 백성된 도리로 아는 거예요. 최고 좋은 물품이 나오면 임금님께 바쳐. 임금님 드시라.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도 마찬가지.
출애굽기에 있는 하나님의 많은 계명의 말씀이 이제 예배법으로 묶여있는 레위기의 말씀에 가보면 거의 똑같은 말씀이 또 있어요. 레위기 23장 10절 말씀, 12절 말씀에 보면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이런 말씀이 있고요. 12절 말씀에는 1년 되고 흠없는 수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런 말씀들을 보면 처음 것은 모두 하나님의 것이라는 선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맥추절은 새로 수확한 처음 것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절기입니다. 그러므로 맥추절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 막 명령하셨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왜 명령하셨느냐? 맥추절은 하나님 제일주의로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알죠? 처음 것, 첫 마음, 첫 시간, 첫 제물, 첫 기회, 첫사랑. 이런 것들은 모두 귀하고 아름다운 것들이에요. 이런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을 오늘 맥추절을 통해서 배우게 하시는 하나님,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결국은 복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깨닫는 자들에게 이런 복을 주시마 약속하시는 것이죠. 따라서 감사로 맥추절을 지키는 올바른 마음의 자세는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을 배우는 것이고요, 첫 믿음을 찾고 첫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첫 열매를 드리는 맥추감사 예배는 그러므로 소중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목적은 사실은 거기에 있어요. 명령조의 말씀 같지만 이 귀한 첫 믿음, 소중한 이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이요 왕 되신 하나님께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날, 이 맥추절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맥추감사의 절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립시다. 그래서 하나님 제1주의를 배우시고 우리의 신앙의 첫사랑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마지막 세 번째는 맥추절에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약자와 함께 나누는 삶을 살라. 이 말씀은 신명기 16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명기의 말씀도요, 사실은 출애굽기에 있는 말씀이 레위기에서 예배 법전화되고, 그리고 신명기에서는 모세가 광야 40년 동안 얼마나 많이 고생했어요. 하나님의 계명을 받기도 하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을 모세를 통해 주셨는데, 모세가 그 말씀들을 다 그의 삶 속에, 신앙의 삶 속에서 다 녹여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될 마지막 시간에 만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편의 설교를 통해서 하는 거지. 율법은 딱딱하지만 모세가 그것을 다 녹여내서 설교하는 거죠. 설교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 신명기 16장 말씀 속에 있는 말씀. 이거 역시 맥추절과 관련된 말씀이에요. 10절부터 11절까지 좀 긴데 여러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이게 하나님의 뜻이 깊이 배어있는 그런 말씀. 똑같이 맥추절 얘기를 하지만 이렇게 말씀을 주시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편협하시거나 독선적이시거나 이기적인 하나님이 절대 아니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은, 오늘 이 시대 교회와 성도들은 어떨까요? 어떤 교회이고 어떤 성도일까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특히 교회와 성도들이 사회로부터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우리 모두의 아픔입니다. 이 땅의 교회들이, 성도들이 사회적으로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독선적이라고, 편협하다고, 이기적이라고, 지들만 안다고 어찌되었든 포를 맞고 있습니다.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고 맥추절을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근데 오늘 신명기의 말씀은 이렇게 또 하나님이 명령을 주고 있는 거죠. 우리를 돌아볼 일이고 회개할 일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이방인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이 땅의 교회들이 그것을 못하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맥추절을 맞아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웃과 약자를 돌보고 함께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실천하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감사의 절기를 지켜나간다면 더 귀한 선교의 통로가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대로 맥추절을 지켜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은 뭘까? 앞에서도 간단히 확인해 보기도 했지만 오늘 말씀 넘어가면 출애굽기 23장에 오늘 본문 너머에 쭉 하나님이 축복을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명령조에 하나님의 절기를 지켜낸 말씀이지만 그 명령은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죠. 저기 보면 쭉 말씀들이 나옵니다. 출애굽 23장 25절 말씀부터 여러 구절의 말씀들이 나오는데, 첫째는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주리라, 이런 말씀이 있고요. 두 번째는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라. 요즘 같은 시대에는 우리가 귀담아 듣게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너희 중에 있는 병을 제하리라. 낙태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출애굽기 34장 말씀쯤에 가보면 네 지경을 넓게 해주리라. 이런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맥추절의 명령을 잘 실천에 옮겨서 은혜롭게 맥추절을 지켜내므로 이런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아가씨가 반지를 잃어버렸습니다. 자기 딴에는 너무 소중한 반지. 근데 반지를 잃어버리고 너무 속상해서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그냥 잃어버린 반지 때문에 불평이 쏟아집니다. 그녀는 반지 한 개 잃어버림으로써 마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양 끊임없이 불평하고 또 원망하고 또 속상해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듣던 어머니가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해서 상황을 반전시켰답니다. 어머니의 얘기입니다. 얘야, 손가락을 잃어버리지 않은 것에 감사해라. 내 손가락은 그대로 있지 않니? 만약에 손가락마저 잃어버렸으면 어떻게 할 뻔했냐? 반지야 다시 살 수 있지만 손가락은 다시 살 수 없잖아. 그렇게 엄마가 얘기를 해줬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상 초유의 사태로 올해 전반기가 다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너무 힘든 전반기의 시간들을 우리가 보냈습니다. 우리는 지난 6개월을 보내면서 잃어버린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죠? 우리 다 각자 다르겠지만 잃어버린 것들이 참 많습니다. 무엇을 잃어버렸는지 여러분 생각해 보시는데, 하지만 잃어버린 건 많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지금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생각하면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십시다. 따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감사로 드리는 이 맥추절, 우리가 예배드리며 잃어버린 것 많지만 그럼에도 은혜 주신 하나님, 그래서 감사하고 주님 높이는 이 맥추절을 보내십시다. 그래서 감사절에 하나님만을 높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 그 축복의 약속들을 다 받아 누리기에 합당한 우리 모두가 되고 우리 교회 되고 이 땅의 교회들, 이 땅의 모든 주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